나의 인생관 오늘도 탑을 쌓고 이은상 저. 머릿말. 나는 지금 지나간 내 일생을 잠깐 헤아려 본다. 나의 본관은 전주요. 선대에는 서울서 살았고 아버지 때의 천주교 신자로서 학살의 해를 피하여 낙향한 이후 나는 부산에서 잉태되어 마산에서 출생했다. 그러기 때문에 내게는 고향이 여러 군데가 될 수도 있다. 일찍 고향 마산을 그리는 노래로 가고파 시를 지은 일도 있기는 했으나 혹시 누가 굳이 고향을 물으면 나는 옛날 서산대사의 청산이 모두 다 내 고향일래 라는 시 귀절로서 대답하기도 한다. 고종 30년 광무 7년에 대한제국 국민으로 태어났었고 매국 조약이 체결되던 을사년은 3살이었지만 1910년 망국의 전경은 8세 때의 일이라 아버지와 여러 어른들의 방성통곡하는 곁에서 덩달아 따라 울던 일까지 기억에 떠오른다. 그로부터 36년 동안은 일제의 학정 아래에서 살았고 말기에는 해방되는 날까지 3, 4년을 옥중에서 죽을 고비를 넘기기도 했다. 43세에 반가운 해방을 만나기는 했건만은 국토는 양단된 채 자유의 남한이란 것도 그나마 미군들의 군정이란 이런 밑에서 살았고 3년 뒤부터서야 비록 반쪽일망정 우리 정부 아래서 살게 되었다. 그러나 되돌아서서 남한의 땅마저 공산당들의 발밑에 짓밟힘을 받았고 그래서 영남으로 호남으로 떠도는 생활을 맛보았었다. 다시 돌아와서도 4.19니 5.16이니 하는 풍파를 겪고 이제 70의 턱 밑에 이르러 거울 속에 비치는 흰 머리를 들여다보며 다시금 지나간 일생을 돌이켜본다. 어려서부터 민족주의 교육가의 집안에서 자라며 나이를 먹을수록 지식이 더할수록 나라 잃은 원통함이 가슴에 사무쳐 책과 붓을 던져버리고 진작 중국으로 떠나간 형과 같이 해외로 나가고 싶은 생각을 가졌던 것도 자못 한두 번이 아니었었다. 더구나 살껍질이 없어지면 털이 어디서 날 것이냐는 말과 같이 나라가 없어졌는데 그런 일거 무엇하나 하는 생각이 가슴을 치밀기도 했고 그래서 문학을 공부하는 녹록한 선비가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광복운동에 몸을 던지는 투사의 길을 취하고 싶기도 했다. 단종의 충신으로 희생된 유응부의 말에 글하는 선비와는 일을 의논하지 말라는 기절이 있거니와 큰 일을 경륜하는 이의 눈에는 그같이 째째하고 졸아진 자들로만 보이는 그런 문사가 되고 싶지는 않아서 글보다는 오히려 나이 높은 우국지사들과 같이 앉아 시국을 이야기하기를 즐겨 했었다. 그러나 20세 전에는 부모 슬하에 매여 있었고 그 뒤에는 아버지를 여의어 어린 아우들을 길러야 했고 또 처자마저 생겨서 덩굴에 매달린 오이 호박 모양으로 제자리에 주저앉아 글 읽는 사람이 되고 말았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부득이 글 읽는 사람이 되었다는 건 아니다. 김창강 선생의 시에 시국에 참여 못함 부끄러워도 문장으로 나라 은혜 갚으오리다 한 것이 있다. 바로 그대로였다. 글로서 자기 갈 길을 삼았던 것은 실상 글을 즐겼기 때문이요. 또 거기에 천품을 타고난 것인지도 모른다. 더욱이 문장은 나라를 경륜하는 큰 과업이요. 영원히 썩지 않는 빛나는 사업이다. 한 조비의 말과 같이 오히려 문학으로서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하기도 했었다. 문학으로서 나라 위해 할 일을 해야 한다는 것과 문학 그 자체가 빛나는 큰 사업이라는 것이 내게 있어서는 하나의 합치점을 발견할 수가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나는 문학 수업에 있어서 한갓 글자 다듬는 것이나 어디서 묘한 낱말 찾아오는 것보다는 뜻을 중히 여기는 것으로서 표준을 삼았고 그 뜻을 살리지 못하면 문학은 헛일이라고까지 자기의 문학관을 세웠던 것이다. 나는 이 뜻을 찾기 위해서 또 전하기 위해서 내 나라 산천을 두루 밟았고 내 나라 옛 글, 옛 자취를 읽고 뒤적고 뜻이 같은 이를 만나면 몇 날 밤이고 같이 세웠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내가 서재에 앉아있는 것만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사회적인 활동에 참여하는 까닭도 실상은 이 뜻이란 것을 귀중히 여기고 그 뜻을 펴고 전하기에는 글보다 오히려 행동하는 것이 더 빠르고 효과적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다만 내가 참여하는 사회성을 띤 활동이란 것도 실상 따지면 안팎이 서로 연결된 범위를 벗어나는 것 아니요. 어디까지나 내가 내 문학 속에 담으려는 뜻과 부합하는 것임은 물론이다.
혹은 민족문화운동, 혹은 충무공 정신운동, 혹은 안의사 기념사업, 또 혹은 산악운동 등 모두가 내 문학 정신과 직결되는 사회적 움직임이라 하나의 같은 뜻을 글로서 쓰면 문학이 되고 행동으로 나타내면 사회적 움직임이 될 따름이다. 그러므로 내가 평생을 통하여 써온 글들은 그야말로 순수 문학이라 일컫는 성질의 것보다는 차라리 어떤 비분한 외침 같은 것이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기도 하는 것은 우리들의 슬픈 조국과 어지러운 시대가 나로 하여금 그러한 글을 쓰게 했던 것이라 할 수도 있다. 필경 여기에 모아놓은 글들은 어느 경우 어디서나 자기의 뜻을 이야기했던 것이요 또 적어 놓았던 것임에 틀림이 없다. 그 뜻이 바로 나요, 나의 사상이요, 나의 문학이요, 나의 일생이다. 그러므로 이 글들은 나의 거울이기도 하다. 스스로 이 거울을 들여다보면서 내 자신을 다시 한번 발견도 하고 회고도 하고 또 반성도 해 보아야겠다. 1971년 3월 1일 노산 이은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